새참은 언제 주나요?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밥 먹고 하죠. 새참은 언제 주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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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고 하죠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삼 번 부대.
그곳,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사 번 부대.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삼, 삼, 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새참은 언제 주나요?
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어디로 갈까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
새참은 언제 주나요? 합니다. 밥 먹고 하죠.
일 번 부대.
네.
삼 번 부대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네. 네.
새참은 언제 주나요?
삼 번 부대. 사 번 부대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네, 어서 어서. 네. 네. 가자, 가자.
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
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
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
새참은 언제 주나요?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요. 새참은 언제 주나요?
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사 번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새참은 언제 주나요?
일 번 부대.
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.
일 번 부대.
받아라. 어디로 갈까요?
일 번 부대.
어서 어서.
일 번 부대.
어서 어서. 받아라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완료됐습니다.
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어디로 갈까요?